안녕하세요. 편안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김해시 내동 연지공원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지어진 지 오래된 옛날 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래된 주택이라서 주택을 소개한다기보다는 토지를 소개한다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주택 땅의 넓이가 120평이라서 제법 넓은 편이고, 그리고 위치적으로 새로운 건물을 짓는 것이 어떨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주위 환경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연지공원입니다. 김해 공원 중에서 제일 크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공원입니다. 연지공원 호수 모습입니다. 공원 안에 산책로 모습이고요. 여기는 공원 앞에 있는 음식점이 많은 도로변입니다. 여기는 김덕규 빵집이 있는 내동 사거리입니다. 옷집 등 여러 종류의 상가들이 이곳에 들어서 있습니다. 이제 이 길로 해서 쭉 한번 걸어서 올라가 볼게요. 위로 쭉 걸어 올라오면 연지성당이 있습니다. 여기는 연지성당 주차장 입구이고요. 옆에 보면 꽃들이 예쁘게 자라고 있는 단독주택들도 몇 채가 보이네요. 자, 이제 오늘 소개할 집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집 바로 앞에는 16세대의 다세대 주택 우경 하이츠빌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밭이 앞에 있는 것 같은 이웃 주택이 있고요. 앞에 보이는 저 주택이 오늘 소개하는 주택입니다. 집은 1987년도에 지어져서 지금은 오래된 옛날 주택입니다. 보시다시피 시설도 이제 너무 낡았고요. 집을 판다기보다 토지를 매매한다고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집 주위를 한번 한 바퀴 돌아볼게요. 보시다시피 경사가 있는 지역이라서 집 위쪽에 도로가 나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 건물을 짓는다면 1층은 주차 공간으로 만드시고 2층부터 현관을 도로와 연결시켜서 공간으로 사용하는 그런 건물을 만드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라서 높은 건물은 안되지만 용적률 180% 정도의 4층짜리 건물을 지을 수 있습니다. 자, 집 바깥쪽 저기 끝부분까지 한번 걸어가 볼게요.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집에 대해서는 그다지 설명을 많이 할 사항은 아니고요. 직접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집의 구조는 시멘트와 벽돌로 만든 주택입니다. 여기는 예전에 그 창고로 사용했던 건물이고요. 자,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가스 진입관이 이렇게 생겨져 있네요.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기 앞에 연지성당 주차장 입구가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주택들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다세대 주택이 있고요. 저 멀리 연지 푸르지오 아파트가 보입니다. 자, 이제 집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집안에 대해서는 설명은 그렇게 많이 할 것은 없습니다. 건축물의 형식은 이제 오래된 주택이고요. 방은 3개가 있습니다.
여기는 주방 공간입니다. 집은 오래되어서 누수 현상도 좀 보입니다. 여기는 세탁기가 있고요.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이상으로 집안을 다 보았고요. 전체 대지 면적은 120평이고 소유주께서 원하는 매매 가격은 5억 원입니다. 그런데 매매를 원하시는 분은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